오! 잠깐! 네모시스? 네모시스 뭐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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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야, 똑같은 거 삼 연속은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자크, 나이틀리. 아! 아! 그만해. 내 앞에서 가! 제발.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 날이 아닙니다. 제가 저번에도 이제 게임을 하나 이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었죠. 오늘도 또 이어서 좀 이제 보여주고 싶었지만 못 보여준 것들이 솔직히 너무 많았어요. 네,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추가적으로 더 같이 이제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고자 오늘 해볼 게임이 뭐냐? 메타토이 드래곤즈 사가고요. 저번에 제가 어디까지 했냐면, 자, 보시면은 이제 저번에 제가 여기 배틀의 아레나 부분에서 좀 막혔었죠. 벽을 느껴가지고 아이언에서 지금 더 이상 더 이상 이제 진화를 못해가지고 약간 좀 많이 막혔었는데, 이게 제가 제가 좀 봤는데 이게 상대방의 약간 빌드들이 솔직히 좀 너무 세요. 보면 빌드도 빌드인데 이 구성이라든가 캐릭터들이 보면 되게 좋은 캐릭터들이 많단 말이야. 근데 이제 저는 덱이 어떻게 되냐면 되게 뭐 약간 좀 많이 많이 약간 티어표에서 되게 이제 많이 약한 캐릭터를 데리고 이제 게임을 했었는데, 그래도 전략적인 덱 빌딩과 약간 그런 구성으로 어떻게든 이겨나갔다. 그래서 오늘은 목표를 어디까지 할 거냐면요, 오늘은 아이언 일이 아니고 약간 이제 실버까지 약간 목표를 가지고 실버까지 목표를 가지고 이제 좀 달려볼까 합니다. 실버를 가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덱을 좀 짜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오늘 자, 메타토이 드래곤즈 사가에는 그 티어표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저번에도 이제 보여주다시피 티어표가 이렇게 있는데, 오늘 제가 뽑을 캐릭터들, 네, 오늘 제가 이제 뽑을 캐릭터들이 뭐가 있죠? 이게 이제 S급이고, 제가 쓰고 있는 캐릭터가 여기 있죠. 아킬라. 이 아킬라가 되게 밑에 있어요. 이 윈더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주는 이제 legendary dragon이고, 아킬라나 그나마 이제 앞쪽 서열표에는 라피엘이라고 탱커 중에 라피엘이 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요거는 일 티어, 앞에 라인은 일 티어인데 딜러가 너무 약해. 네, 딜러가 너무 약하고 서포터도 솔직히 지금 덱 빌딩 보면은 봐봐요. 아, 이게 뭡니까? 유니크 뭡니까 이거? 네?
지금 제대로 뽑지도 못해가지고 유니크 쓰고 있어요. 유니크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자, 그래가지고 지금 일 tier에는 탱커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딜러 라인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은 일 tier 정도나 아니면 좀 좋은 캐릭터들을 좀 가지고 가는 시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S tier 표에서 보면은 캐릭터들이 되게 좋은 게 되게 많은데요. 일단 탱커 라인은 뽑았으니까 라피엘을 제외한 애들을 좀 뽑아야겠죠. 그 중에서 좀 마음에 들어 보이는 게 골든 나이트. 뭔가 좀 보기만 해도 존나 세 보여. 그림 리퍼랑 다크 스칼렛, 얘랑 세실, 그리고 세인트 콜라스, 그리고 무적. 네, 요 캐릭터들이 되게 상위권의 캐릭터라요. 그 상위 tier에서도 더 상위가 있다고. 네, 무적이랑 리퍼, 그리고 세실, 세인트 콜라스, 얘네가 이 게임의 진짜 거의 최고봉의 tier의 캐릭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얘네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지만, 근데 그거는 뽑아봐야 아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솔직히 진짜 나와야 돼. 이제 진짜 S급 나와야 돼요. 아! 아람이! 아람아! stack 많이 쌓았어 지금. 이제 진짜 나와요. 윙클리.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나왔다! 아르카노스 뭐야 이거? 아, 잠시만요. 잠시만, 아르카노스 너 뭐야? 잠시만, 너 어디야? S! S급! S급 떴어요? 아니, S급 떴어요, 일단. 떴어, 일단, 일단, 일단 하나 먹었어, 일단. 신비한 고대 마법으로 아군 전체의 방어력을 증가시키고 적의 방어력을 감소시킵니다. 서포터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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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딜러가 필요해요. debuffer도 좋은데 딜러가 있어야 돼요. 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 더! 그렇지! 레전더리! 아! 중복이다! 자, 빠르게 갈게요. 이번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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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좀 빠르게 갈게요. 빠르게 스피드하게 갈게요, 이제. 오! 잠깐! 네모시스? 네모시스 뭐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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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몇 tier예요? 더 뽑아봅시다. 아직 기회는 있어요, 여러분들. 딜러인데 B급 딜러는 조금 뭔가 아쉬운데. 와! 또 B야! 아! 아!
아, 중복 좀 그만해요. 오늘 몇 개째야. 야, 똑같은 거 삼 연속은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자크, 나이틀리. 아! 나한테 그래! 싫어! 아! 그만해. 이제 힘들어. 내 앞에서 가! 제발! 그만! 가라고! 얘 왜 자꾸 나와요 대체? 야, 중복을 먹어가지고 하면 레전더리 뜨지 않을까? Reroll 하는 거지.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 이거 진짜. 내 몸 아니면 돼요 솔직히. 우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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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조합을 좀 짜봅시다. 이제 이 앞에 있는 내 약한 애들 버려이. 아, A는 어 얘가 낫겠다. A는 얘가 낫고. 아, 내가 고민 중. 잠시만요. 얘가 스킬이 이게 조합이 지금 어떻게 되냐면 앞에가 탱이거든요. 방어력을 증가시키고 주변 적에게 데미지를 가한다. 방어력이 삼십 퍼센트야. 얘가 지금 스킬이 말도 안 되는 속도로 대검을 난무해서 적을 제압한다. 그리고 반각이 있고 공격력 데미지 삼백육십 나쁘잖아요. 근데 얘가 스킬이 반각이 있어. 상대 반각 있고 방어력 증가. 얘랑 시너지가 나. 아군 방어력 증가에 얘도 이제 아군 방어력 증가야. 얘는 이제 상대 씨씨기 걸고 데미지 넣고, 얘는 그냥 딜. 솔직히 얘는 좀 조금 아쉽긴 한데, 근데 아릴라를 안 쓰기에는 딜러가 없어. 딜러 세 개 디버프 하나 넣고 돌리긴 해야 돼. 이게 최선이야 지금. 야, 내 상대 빌딩에 네모가 있는 거 보면 네모 좋은 거 맞는 거 같은데? 네모가 거의 필수, 피브이피 필수 캐릭인가봐. 아니면 이 사람들도 저처럼 네모가 네 번이나 나온 걸까요? 야, 얘는 좀 신기하게 앞에다가 딜러를 넣네요. 오! 야, 오히려 야, 중간에 넣는 게 맞는 듯? 야, 중간에 넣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조합을 내가 잘못 짰나봐. 봐봐요. 여기다가 요걸 놓고 요걸 놓고 앞에다가 원거리를 넣으면 봐봐요. 아니, 아니 진짜 봐봐. 내가 방금 봤어. 이게 맞아. 이게 이게 맞아요. 봐봐요. 이거 한번 봐봐. 이 보면 암. 봐봐요. 근탱이 앞으로 가가지고 막아주고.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 활을 쏠 때 가까이 있으면 더 빨리 쏘겠죠? 잘 때리는데?
뭐가 다르냐고요? 솔직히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다른 사람이 해봐서 저도 해봤습니다. 근데 뭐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조금 더 탱커 대신 좀 앞에서 그 맞아주고 버텨주는 그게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은데 난 이거? 얘네가 어차피 앞에 있는 저기 탱커들이 뒤로 밀리면은 앞에서 이제 좀 딜러들이 좀 맞아주고 다시 탱커들이 앞으로 가니까 오히려 이렇게 전략을 구상하는 게 난 나을지도. 딜을 배분할 수 있다는 게 맞는 게 좋은데? 브론즈 일? 야, 이제 다르다. 애들 애들 여기부터는 다르다. 이게 이 게임은 좀 다른 게 상대의 빌드를 안 보여줘요. 그러니까 이게 히든이 아니고 이게 방어팀에서 이렇게 가릴 수 있어요. 내가 무슨 조합을 쓰고 있는지를 하나씩은 이렇게 가릴 수 있어. 그래가지고 이제 무슨 조합인지를 알고 갈 수 있다. 어? 요거 두 개 하면 골드까지 달성 가능? 요거 두 개까지 해서 골드까지 한번, 골드까지만 한번 가보죠. 골드까지만 딱 가고 두 개 하면 될 것 같은데? 코앞인데? 너무 엄청 좋아. 좋아요, 좋아요. 야, 세다, 세다. 야, 저, 저 블랙홀 봐, 저거. 나이스. 한 판 더 이기면 딱 골드 같다. 어, 한 판 이기면 골드, 골드만 찍읍시다. 삼만 사천이면은 뭐 그냥 날먹이네. 여기는 방덱을 세팅을 안 했네, 그냥. 어, 방덱을 세팅을 안 했어요. 공덱만 세팅하고 귀찮아서 방덱 세팅 안 하는 사람. 모바일 게임 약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나도 그럼. 나도 방덱 세팅 귀찮아서 안 하거든. 이러면 골드! 골드부터는 다르네, 확실히. 전투력이 일단 다 기본적으로 저보다 다 높고요. 네, 오늘 메타토이 드래곤즈 사가에 나오는 S티어표에 대해서 조금 이제 같이 알아봤고, 그 중에서 이제 하나만 뽑자 하고 뽑은 게 하필이면 아르카노스가 나왔죠. 네, 근데 아르카노스를 이용한 약간 디버프랑 중복이 좀 많이 떠가지고 그랬지, 라펠이랑 리온이랑 네모시스 세 개를 먹었는데, 네, 이번에 네모시스 합성해가지고 slasher까지 넣어서 약간 딜러랑 디버프랑 탱커랑 약간 적절히 조합을 해가지고 leveling을 좀 세팅해서 아레나를 좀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이만 이디스카이로!